어떤 남자를 보고 여자들이 속으로 고개를 젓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 이유를 촌스럽다고 표현하면 조금 과한 말 같고, 나이 탓을 하면 공정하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 사람은 요즘 감각이랑 조금 멀어졌구나. 유행을 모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젊어 보이지 않는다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지금 사람들이 느끼는 분위기와 대화의 속도와 기준에서 조금 벗어나 있다는 느낌입니다. 이건 옷 하나 잘못 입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말투 하나, 반응 하나, 세상을 바라보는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오늘은 트렌드를 쫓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억지로 바꾸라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만 감각이 멀어지지 않기 위해 어떤 부분을 놓치고 있는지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기쁜우리젊은날 시작합니다. 일부. 트렌드를 모른다는 건 유행을 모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요즘 감각이라는 게 결국 유행 따라가라는 말 아닌가요?
그렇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감각은 유행을 아느냐 모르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새로운 걸 다 알고 있느냐도 아닙니다.
그럼 감각이 멀어졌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세상이 바뀌는 속도를 아예 외면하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어떤 말에 예민해지는지, 어떤 방식의 대화를 편하게 느끼는지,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는지, 그 흐름을 전혀 보지 않으려고 할 때 여자는 거리감을 느낍니다.
굳이 그런 걸 알아야 하나요?
억지로 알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모른 채로 단정 짓는 순간이 문제입니다. 요즘 사람들은 다 이상해. 요즘은 너무 예민해. 예전엔 다 괜찮았어. 이런 말들이 지금 기준에서는 감각이 멈춰 있다는 신호로 들립니다.
그럼 솔직한 생각도 말하면 안 되나요?
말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의 기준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솔직함은 대화가 아니라 벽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여자들은 이 사람이 나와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 기준에만 머물러 있는지를 봅니다.
그게 연애랑도 연결되나요?
연결됩니다. 연애는 결국 같은 시간을 함께 살아가는 일입니다. 감각이 너무 멀어져 있으면 설명해야 할 게 많아지고 맞춰야 할 게 늘어납니다. 여자는 그 피로감을 아주 빠르게 느낍니다. 그래서 이건 트렌드를 공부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시대의 흐름을 완전히 닫아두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
여자가 느끼는 이 남자 좀 옛날 사람 같다고 느끼는 순간들.
옛날 같다는 느낌은 보통 어디서 나오는 건가요?
생각보다 아주 일상적인 순간들에서 나옵니다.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 대화 중간중간에서 느껴집니다.
예를 들면 어떤 순간인가요?
말투에서 먼저 느껴집니다. 요즘은 잘 안 쓰는 표현을 아무렇지 않게 계속 쓰거나 농담이라고 던진 말이 상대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하게 들릴 때 여자는 그 순간 지금 감각이랑은 조금 다르구나 하고 느낍니다.
그 정도로 판단이 되나요?
됩니다. 여자들은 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보다 어떤 기준으로 말하는지를 봅니다. 지금의 분위기를 읽고 있는지, 상대 반응을 살피고 있는지, 그 감각이 느껴지지 않으면 대화는 점점 멀어집니다.
말투 말고도 있나요?
반응 속도에서도 느껴집니다. 요즘 화제에 대해 아예 관심이 없거나 대화를 이어가려는 태도보다는 본인 얘기만 정리하려는 모습이 보일 때 여자는 이 사람은 지금 흐름보다는 자기 기준이 더 중요하구나 하고 느낍니다.
그럼 여자들은 그때 바로 마음을 닫나요?
바로 닫기보다는 기대를 낮춥니다. 설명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굳이 바꿔야 할 이유도 느끼지 않습니다. 그냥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하고 정리합니다.
그래도 나이 차이 때문일 수도 있잖아요?
나이 때문만은 아닙니다. 같은 나이라도 요즘 기준을 이해하려는 사람과 예전 방식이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분명히 다릅니다. 여자들이 느끼는 건 나이가 아니라 닫혀 있느냐 열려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옛날 같다는 느낌은 유행 문제가 아니라 태도 문제로 남습니다. 삼 부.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남자의 공통점.
그럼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남자는 뭐가 다른 건가요?
새로운 걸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유행을 빠르게 따라가는 사람도 아닙니다. 공통점은 자기 기준만 고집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기 기준을 갖는 건 중요한 거 아닌가요?
중요합니다. 다만 그 기준이 지금도 유효한지 확인하려는 태도가 있는지가 다릅니다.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남자는 요즘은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겠구나 하고 한 번 더 생각합니다.
그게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드나요?
그렇죠. 여자들은 이 사람이 내 반응을 보고 있는지를 봅니다. 말을 던지고 끝내는지 아니면 상대의 표정과 분위기를 함께 살피는지를 봅니다. 그 감각이 있으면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럼 말을 아껴야 하나요?
아끼는 게 아니라 조절하는 겁니다. 본인 생각을 말하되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도 같이 보는 겁니다. 요즘은 맞다 틀리다보다 어떻게 느껴지느냐가 더 중요해진 시대입니다.
그럼 트렌드에 맞추는 게 아니라 사람에 맞추는 건가요?
맞습니다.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남자는 시대보다 앞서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대와 너무 멀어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대화에서도 판단보다 질문이 먼저 나오고 정리보다 이해하려는 태도가 먼저 보입니다.
그런 태도가 왜 중요하죠?
여자들은 같이 있을 미래를 상상합니다. 그때 중요한 건 항상 설명해야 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인지입니다. 감각이 멀어지지 않은 남자는 그 자체로 편안한 사람으로 느껴집니다. 사 부. 일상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감각관리 방법.
말씀은 이해가 되는데 그럼 일상에서 뭘 하면 달라질까요?
거창한 변화는 필요 없습니다. 감각은 아주 작은 선택들에서 유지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첫 번째는 요즘 사람들이 뭘 보고 웃는지 가끔은 들여다보는 겁니다. 뉴스를 깊게 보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어떤 이슈에 반응하는지, 어떤 말에 공감하는지를 가볍게라도 보는 겁니다.
에스엔에스를 꼭 해야 하나요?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완전히 끊어버리는 건 감각을 멈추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자랑용이 아니라 지금 분위기를 느끼는 창처럼 가볍게 사용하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대화에서는 뭘 신경 쓰면 좋을까요?
요즘은 의견보다 반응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내 생각을 바로 말하기 전에 아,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구나 하고 한 번 더 멈추는 겁니다. 그 짧은 여유가 대화를 훨씬 부드럽게 만듭니다.
말을 줄여야 하나요?
줄이는 게 아니라 열어두는 겁니다. 요즘은 정답을 말하는 사람보다 상대 얘기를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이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질문 하나만 바뀌어도 감각은 충분히 달라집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차이를 만들까요?
만듭니다. 여자들은 이 사람이 지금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예전 방식에 머물러 있는지를 아주 빠르게 느낍니다. 감각을 관리한다는 건 새로운 사람이 되겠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의 흐름과 끊어지지 않겠다는 태도입니다. 그 태도 하나로 사람이 주는 인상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오 부. 여자는 트렌디한 남자보다 같은 시대를 사는 남자를 선택합니다.
결국 여자들은 어떤 남자를 선택하게 되나요?
트렌디해 보이는 남자가 아닙니다. 젊어 보이려고 애쓰는 남자도 아닙니다. 여자들이 선택하는 남자는 같은 시대를 살고 있다고 느껴지는 남자입니다.
같은 시대를 산다는 건 어떤 느낌인가요?
대화할 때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느낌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느끼는지, 왜 이런 말이 조심스러운지, 굳이 하나하나 풀어 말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입니다.
그게 감각이라는 건가요?
맞습니다. 감각이라는 건 유행을 많이 아는 게 아니라 지금 사람들의 기준을 완전히 부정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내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상대의 반응을 보면서 조금씩 맞춰갈 수 있는 여유입니다.
그럼 감각이 멀어지면 연애도 어려워지나요?
어려워집니다. 감각이 멀어질수록 대화에는 설명이 많아지고 관계에는 피로가 쌓입니다. 여자는 그 피로를 오래 끌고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판단은 아주 조용히 끝납니다.
결국 바꿔야 할 건 뭐일까요?
크게 바꿀 건 없습니다. 젊어지려고 애쓸 필요도 없고 억지로 유행을 따라갈 필요도 없습니다. 다만 지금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 한 번쯤은 귀를 열어두는 것. 그 태도 하나만으로도 여자는 이 사람과 같은 시간을 살 수 있겠다고 느낍니다. 그게 바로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남자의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마무리. 오늘 이야기한 건 젊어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유행을 따라가라는 말도 아닙니다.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다는 건 새로운 사람이 되겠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의 흐름과 완전히 끊어지지 않겠다는 태도입니다. 여자들이 느끼는 감각은 아주 사소한 말투, 아주 짧은 반응, 대화 중의 작은 여유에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조금이라도 공감이 됐다면 이 채널의 다음 이야기도 같이 들어주셔도 좋겠습니다. 구독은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고 오늘 내용에 고개가 한 번이라도 끄덕여졌다면 좋아요로 표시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 반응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게 바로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남자의 가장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